계약 금액은 이고요.
잠깐, 진짜요? 진짜요? 와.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, 여러분들. 야, 저한테 거액의 광고가! 세상은 정말 오래 살고 볼일인 것 같습니다. 약간 긴장도 되고. 진짜 뭐 몰카 이런 거 아니지?
몰카면 진짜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아, 이게 좀 정장 입고 왔는데 반바지에 반바지.
스타트업이라.
아, 스타트업이라. 역시 구글 스타일. 야. 오. 야, 나 믿어지지가 않네. 아.
저희가 이렇게 불러드린 이유는 저희 BNK랩 어플리케이션 전속 모델로 섭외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연락을 드렸고요.
네. 네. 아. 나 정말 몰카 좀 이렇게 의심을 했거든요. 왜냐면 너무 좀 거짓말처럼 이렇게 돼가지고.
몰카 아니고요.
네.
저희가 또 이렇게 진짜 계약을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.
저도 몰랐어요.
갖고 와요.
와, 이거 뭐예요?
저희가 이제 계약금으로 준비한
어휴, 왜 그러세요?
이런 거.
오, 아, 돈이 아니었네요. <laughs> 난 참 돈인 줄 알았는데.
모델이시니까. 네, 저 카메라 보시고 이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, 같이?
네, 야, 앞으로는 뭐, 예, 바비톡.
네. 저희 회사 모델이 되시면 직접 밖에 나가셔서 이 캡슐을 하나씩 뿌리셔야 돼요.
네네네. 아, 직접요? 아, 뿌리겠습니다. 뭐, 뭔들 못하겠습니까? 여러분들, 네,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사랑해주세요. 바비톡 기억해주세요. 이게 아마도 이제 얼굴이 더 예뻐질 수 있는 그런 어플입니다. 그래서 사실 이 성형이라는 것도 하고 나서 달라진 분들이 많아요, 제 주변에도.
아, 그쵸.
제 동기 중에 또 한 명 있거든요. 예, 실명을 거론하기엔 좀 그 친구한테 미안해서. 너무 예뻐졌어요. 원래 좀 예뻤지만 나 현금 다발일 줄 알고 좀 기대를 했는데 현금보다 더 좋은 걸 주셨네.
이거 좀 빼주시겠어요? 이거 좀 빼주세요. 금액은 계좌로 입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계약서 한번 확인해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네. 약간 떨리네, 나 이게 진짜. 이 계약을 함으로써 또 국가에 세금을 이렇게 많이 냅니다, 여러분들. 예, 대한민국. 야, 정말 믿어지지가 않네. 아니, 제가 글씨를 잘 못 쓰는데 상관없죠, 그러면은.
뭐 괜찮습니다. 알아볼 수만 있으면.
예. 네.
아, 이게 성인 글씨가 맞네요.
아니, 잠깐만, 아.
<laughs>
혹시 뭐 또 제가 잠적할 수도 있으니까 주소까지 적어야죠. 네. 집으로. 오늘 되게 이 계약이 잘 될 거라고 예상을 했던 게 오다가 타이어가 펑크가 났어요. 이 빵 터지라고 그런 것 같아요. 앞으로 이 찍는 컨텐츠가 빵빵 터지기 위해서 타이어부터 터진 게 아닌가. 예.
섹세교를 말씀하시는 건가요?
아, 섹스교. <laughs> 이렇게 부끄럽죠. 섹스교를 보셨을 줄 몰랐네.
그걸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큰 스크린에다가
다 같이 봤거든요.
아, 진짜요?
대표님이랑.
아.
이제
그런 컨텐츠는 하지 않겠습니다. 예, 건전하게 할 수 있는. 예.
그럼 이제 계약 완료되셨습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아, 계약 완료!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아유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유, 네. 네.